이 대담한 틱토커는 자신이 진짜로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증명하기로 했다. 미솔트 파피, 장난스러운 춤 동작, 자신감 넘치는 미소, 그리고 수백만 팬을 만든 상징적인 소금 뿌리기 제스처로 유명해진 바이럴 인터넷 스타다. 하지만 어느 순간 농담과 필터만으로는 부족했다. 그의 안에는 유머와 카리스마 뒤에 진짜 파이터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불타는 욕망이 있었다. 그는 스포트라이트에서 사라져 체육관에 자신을 가뒀다. 날이 주가 되고 주가 달이 되었다. 땀, 고통, 규율 속에서 인터넷 스타는 천천히 규율 있는 운동선수로 변했다. 모든 잽, 모든 피하기, 모든 샌드백 라운드가 그의 재탄생의 일부였다. 그는 더 이상 조회수를 쫓지 않았다. 그는 위대함을 쫓았다. 그리고 조시 브루크너와의 오래 기다린 데뷔전이 왔다. 거대한 근육질의 파이터로 인상적인 기록과 실제 링 경험을 가진 상대였다. 모두가 솔트 파피가 무너질 거라 생각했지만 그는 두려움을 보지 않았다. 그는 상대조차 보지 않았다. 단지 움직이는 목표물만 봤다. 첫 벨이 울리자마자 파피는 링을 자신의 놀이터로 바꿨다. 그는 여유롭게 펀치를 피했고 상대 얼굴 앞에서 웃었으며 칼처럼 날카로운 방역을 날렸다. 그의 타이밍은 완벽했고 리듬은 매혹적이었다. 관중은 믿을 수 없었다. 소셜미디어 코미디언이 숙련된 파이터를 기술과 자신감으로 완전히 압도하고 있었다. 브루크너는 계속 실수를 했고 결국 그중 하나가 치명적이 되었다. 솔트 파피는 관중을 폭발시킨 결정적인 한 방을 적중시켰다. 그날 밤 그는 단순히 인기를 쫓는 엔터테이너가 아니라는 걸 증명했다. 그는 마음, 규율, 부정할 수 없는 재능을 가진 진짜 파이터였다. 솔트 파피는 밈에서 출발해 결국 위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그를 과소평가하는 과한 자신감의 헬스남들에게는 악몽 같은 존재였다.